그러면 그럼 이 소나무도 이것도 분재했다 그러면?
그럼 그 완전 자연 분재지.
이거 분재인데?
그 해송인데.
아, 다도해.
그, 그 진짜 그
에, 저 멀리 여기 고흥 에, 마복산에서 바라보는 아, 다도해 전경입니다.
기가 막힌 분재지. 이게 진짜 많다.
아,
분재지.
야 조리 조리 저쪽으로 가서 보면 더 멋있지 않을까 조리?
음,
근데 이사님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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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 그랬어요? 이게 이,
어, 위험해 진짜. 정신 차리고 건너와.
뭐 어떤 게 어떤 게 문제라고?
아니 이게 진짜 이거 이거 지금 소나무
소나무 이거 소나무 이거 이거. 이것도 이게 그 저 완전 바.
다 진달래래.
다 진달래네.
네.
믿을 수가 없어.
너무
아니 왜 못 믿어? 진달래면 진달래지. 내가 진달래라.
여기서 자세히 볼 수 있거든.
어떤 거?
아 그거 이야기.
왜 그래? 그거 진달래야.
그래요?
응.
이게 진. 여기까지 들어가자.
진달래 꽃 폈다 뭐 아무나? 진달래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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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골목 이거 이것도 이게 굉장히 기, 저 귀한 건데. 그. 아니 여기 여기 더 알 수 있어 여기. 누가 이게 많이 다녔네.
아, 아주 그냥.
많이
야 이거 멍게 멍게 열매 열렸다 이거 멍게.
음. 아, 아주 전망이 아주 끝내줍니다.
응.
오천개
아 멍게.
이 멍게 열매가 이거
멍게가 이건 익었어.
아.
이거 이거 한번 먹어봐.
작년 거지 이거. 작년 거 안 떨어져.